누구나 모두에게 통하는 다운스윙을 하면은 하체.
오. 오. 물에 잠겨 있을 때 어떻게 하면 될까요?
물이 나와.
그러니까. 아니 이거 뭐야 이거.
골프계 뉴스룸, 골프계 게리뷰티.
음. 그러니까 갤럭시아 에스엠이랑 계약을
어.
네.
하셨잖아요.
야.
가수분들을 조금 레슨을 할 수가 있.
오! 그럼 연예인분들 대시는 안 받아봤어요? 그럼 연예인분들 대시는 안 받아봤어요?
네, 안녕하세요. 류가형의 골프 친구의 류가형 프로입니다. 어, 오늘 제가 촬영장이 평소보다 한 세 배 정도 밝고 화사해요. <laughs> 왜냐면 이 미녀의 두 분이랑 같이 해서인데요. 장새별 아나운서님과 고경민 프로 소개하겠습니다. 어, 먼저 장새별 아나운서님, 제가 좀 뒷조사를 했습니다.
네.
네, 뒷조사를 했습니다.
아, 아, 뒷조사 좋아해요.
네, 뒷조사를.
네, 좋아해요.
<laughs>
아, 네.
많이 집착해 주세요.
뒷조사를 좋아.
어, 네.
네.
화려하시더라고요.
아우, 화려하지 않아요.
아니, 공부를 왜 이렇게 잘하셨어요?
아, 알죠,
아!
아니, 진짜 저는 몰랐잖아요.
알죠. 아,
평소에 너무 웃는 모습, 이렇게 재밌는 모습만 봐서
네.
네.
아니, 이렇게 공부를 또 학급하신지는
아하.
저 공부
몰랐어요.
아,
잘하게 생겼다는 얘기는 못
<laughs> 아니,
완전
들어봤어요.
저 되게
네.
학구파.
재밌고 항상 웃는 모습만 봐가지고 조금 그랬나 본데 참 이대 나온
<laughs>
아, 이대
여자였어요.
아이고, 아이고,
나온
아, 아
아닙니다. 아이고, 아닙니다.
여자야.
그러니까
<laughs>
네.
외고 출신의 이화여대에다가 또 서울대에서 또 대학원까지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게 완전 초특급 엘리트 코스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내실이 없다 보니까 학벌로 위장을 하자. 어렸을 때부터 그런 좀 노선을 가지고 있었고.
아, 그니까요.
아, 위장을 하고 싶어도 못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건 위장을 못
아유, 진짜 운이,
아.
하죠.
진짜 운이 좋았고요. 아유, 진짜 운이, 진짜 운이 좋았고요.
고경민 프로는 제가 또 알아본 바에 의하면 좀 역사를 다시 쓰고 있는 게 있어요.
<laughs> 왜 그렇게 보아요? 아, 제가요?
네, 뭐냐면은 이제
어,
제가요?
투어 프로가 아닌 미디어 프로 중에 최초로 이 계약이 남다르거든요.
네.
맞아요. 이거 뭐야?
아,
네, 뭐가
안강건설 이거
아,
많아.
뭐야?
아, 아,
아, 안강건설. 야, 계약금 많이 받았어요? 야, 계약금 많이 받았어요?
아, 많이 받았다.
<laughs>
아, 그러니까 이게 진짜 고경민 프로가 고루 다 갖춘 게 프로로서 미모까지 있으니까 의류계까지 이제 건설계까지 <laughs> 건설계까지
아유, 이 미모도 없으면. 건설계, 건설계.
큰 손이다, 큰
큰 손이다.
큰
손이다.
네.
손입니다. 예.
사실은 두 분이 또 각자의 핫한 유튜브 채널이 있잖아요.
어, 아직 핫, 핫하진 않은데요, 아직은.
아니 지금 보니까 반짝반짝 뭐가 보여요.
네.
예, 제가 이거를 오른손에 쥐지 않으면 약간 이렇게 금단 현상이 있어가지고 반짝반짝!
아, 이거죠, 이거죠.
네, 장새별의 뉴스타쇼 구독, 좋아요 사랑합니다.
제가 골프계에서 지향하는 이렇게 골프계 뉴스룸, 골프계 겟잇뷰티,
음.
어, 게리
그러니까요.
어, 그걸 꿈꿨는데 아직은, 아직은 조금, 예, 부족한 것 같지만
뷰티. 그거였잖아요. 맞아.
아.
구독은 눌러주세요. 예. 많이 웃으시네요.
아니, 재밌어, 재밌어.
아니, 공감하는 것 같아요. 되게 공감하고 있어.
약간 선, 선 넘는 느낌.
아니, 아니, 원래, 원래 웃음이 많은
<laughs>
예.
타입.
비웃는 거 아니죠?
어.
웃음이 많은 타입. 잘 치잖아요.
아니, 아니 구독, 좋아요 하고 있는데 아주 한복을 기똥차게 입고 스윙하셨어요.
예, 예, 예. 아, 맞아, 맞아.
예쁘게 한번 쳐보겠습니다. 진짜 세게 쳤습니다.
아유, 지금 정확하게 따끈따끈하게 팔 일 됐습니다.
연지 얼마 안 됐죠? 아,
예.
어.
고경민 프로 골프티비?
고경민 프로티비. 처음에는 레슨 위주로 할 거고요. 나중에 이제 조금 구독자분들 생기면 이제 소소하게 한 오백 명 정도 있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재밌는 거 할
어.
어, 아니 이제 일주일 넘었는데 오백 명이고 저는 일 년
생각입니다.
그러니까요.
됐는데 천 명 선
<laughs>
아, 이, 아, 나 하극상이네요, 제가.
넘네요 또.
아니, 이거 쉬,
예.
<laughs>
쉬지 말고 빨리 하세요.
예. 아,
쉬지 마세요.
아, 그러니까 너무 쉬어서
아, 아.
쉬셔서 그래요.
그때 한창 바짝짝짝 하고 있었어요.
어, 그러니까.
음, 맞아요.
네, 맞아요.
네. 네, 두 분의 유튜브도 너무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근데 또 이제 제가 어느 순간 보니까 이 장새별 아나운서님이 대표님이 되셨더라고요.
아우, 대표, 장 대표님이시잖아요.
아니, 대표님.
그 기사에 검색하시면 삼백 핏 에프아이티에서 이 회사의 커머스, 그러니까 스포츠 커머스 부문 대표를 맡게 되었고, 아유, 아니에요.
음. 오, 멋있어.
그래서 이제
스포츠 커머스.
대표님. 나 대표님
맞아요.
네, 돈 되는 일 같네요, 스포츠로.
하고 싶다.
어, 약간 맞아요. 돈을 만드는 일이어서 이번에 선패치를 출시했어요. 그래서 네이버에 삼백 핏 선패치 치시면 나오는데 선패치 많이 사주세요.
네. 아니, 근데 이렇게 특별한 길을 가고 있는데 그 또 이제 갤럭시아 에스엠이랑 계약을
네.
야, 에스엠,
하셨잖아요.
아, 좀 됐죠.
에스엠 소속이에요.
에스엠 소, 소녀시대잖아요. 골프계 소녀시대.
맞아요. 소시, 소시.
어, 아유, 그 계약한 지는 지금 한 이 년 정도 돼서 이제 조금 있으면 계약이 끝나는데요.
어.
잘해주고 계세요.
에스엠에 있으면은 좀 어떤 게 달라요?
<laughs> 네. 어, 에스엠에 있는 가수분들을 조금 레슨을 할 수가 있, 근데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오! 궁금하다.
네.
연예인분들이랑 가까이 지내시겠네요.
그럼 연예인분들 대시는 안 받아봤어요? 그럼 연예인분들 대시는 안 받아봤어요? 대시는 안 받아봤어요?
안 받아봤어요. 안 받아봤어요.
<laughs> 아니, 떨었는데?
제가 되게 크잖아요.
방금 떨었는데? <laughs>
원래 좀 떠는 스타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무서워서 원래부터 좀 떠는 스타일.
언제부터 떠는 스타일이었죠?
아닌 것 같은데.
<laughs> 네, 떠는 스타일인데요.
이 방송으로 어떻게 하게 됐어요? 어떻게 나는 방송인이 되겠다.
어, 맞아, 맞아.
이렇게 계기가 뭐예요?
음.
어, 저는 근데 딱히 방송인이 되겠다라고 해서 된 케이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냥 오디션을 봤는데 그게 돼서 그냥 됐어요.
음. 음.
오, 오디션 제안은 어떻게 된 거예요?
되게 인스타그램으로, 에스엔에스로 제가 그때 뭐 레슨 같은 거 좀 올리고 하-, 하던 시절에 그걸 보시고 피디님이 연락을 주셔서, 네, 오디션을 보고 네, 진짜 준비 없이 갑자기 됐죠.
아, 네. 방송국에서. 아, 발탁이 됐구나. 아, 오, 네.
근데 너무 잘했잖아요, 첫방.
아우, 아유, 아유,
그러니까요.
첫방 할 때 저희가 라이브 레슨
도와주셔가지고.
아, 맞아요.
첫방은 같이 했잖아요.
어, 맞아요. 예,
네.
맞아요.
예, 예.
네네.
많이, 진짜 많이 도와주셨어요.
네, 진짜 많이 도와주셨죠.
예.
아니, 저는 도와드린 거 없어요.
그때 이제 안방마님이셨죠.
<laughs> 안방마님이죠.
자, 그러니까 거기서 이제 아주 진행을 오랫동안 몇 년 하셨죠?
예.
저거 제가 이제 햇수로 팔 년.
그러니까요. 팔 년
네.
팔 년, 와.
동안 진행을 하셨는데
예, 예, 예.
오래 했다, 오래 했어.
너무 베테랑이셔가지고 저희가 부들부들하는 거를 탁 잡아가지고
그쵸. 그쵸.
아,
안정감 있게.
예, 약간, 뭐,
목을 비틀었나요?
<laughs>
<laughs> 숨 찰라 그러면은 딱 말 시켜주고, 숨 쉬게
<laughs>
그러니까요.
해주시고.
아유, 전혀 아닙니다.
이게 진짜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내가 불안한 상황에서 어떻게 귀신같이 아시고 탁탁
음,
그게 신기해요.
안정감 있게.
맞아.
그러니까요.
제가 귀신이에요.
잡아줘.
질문 같은 것도. <laughs> 귀신. 약간 무서울라 그래요, 이제 살짝.
아, 그러면은 이게 다 이 방송에 일가견이 있으신 분들인데 방송하다가 좀 되게 웃픈 일들 많았을 것 같은데 좀.
음, 저는 바로 생각이 나는데, 아, 이 얘기를 제가 방송에서 할까 말까 굉장히 고민했어요.
아. 아.
어, 한 사 년 전, 삼, 사 년 전이었어요.
네.
생방송을 하기 전에 바로 어떤 소식을 들었냐면 저희 엄마가 그 굉장히 이제 시한부란 얘기를 바로 듣게 된 거예요.
오. 네.
시한부란 얘기를 바로 듣게 된 거예요.
오?
어머니 상태가 너무 안 좋은데 마음의 준비를 하라는 전화를 받고 제가 정말 그 방송국 복도에서 주저앉아서 울었어요.
오.
근데 그 당시에 이제 피디님이시던 이동경 피디님께서 어머니를 여의셨는데 저한테 그때 어, 잘 다독여서 방송을 지금 할 수 있으면 하고 그렇지 않으면 엠씨 없이 가겠다.
오. 네.
왜냐면 제가 정말 멘붕이었거든요.
어. 네.
근데 그때 다시 한번 제가 이제 눈물을 훔치면서 생각했던 게 저희 엄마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엄마 아빠 항상 방송 보시잖아요.
네. 네, 그쵸, 맞아요.
아.
엄마가 오늘 내가 이제 병원을 갔다 왔는데 우리 딸이 안 나오면 뭔가 일이 있을 거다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방송을 하겠다고 했어요.
어.
근데 그
어,
어.
칠십 분이 어떻게 흘러간지 지금도 기억이 안 나요.
아이고, 진짜
네.
네. 어, 진짜.
힘들었겠어요.
그런 상황이 있었는데 기적처럼 치료를 잘 받으셨고
네.
아이고,
와.
지금 삼, 사 년 정도 흘렀는데 엄마하고 매일같이 이제 웃으면서 통화를 하, 하죠.
네. 오.
다행이에요.
와.
그래서 좀 아프신 분들, 내가 골프 열심히 잘 치다가 갑자기 건강검진에서 나는 되게 건강이 안 좋대 라고 해서 난 골프도 다시 못 칠 것 같고
음. 네.
음,
뭐 많이 힘들어질 것 같고 이런 생각하실 것 같은데 꼭 희망을 가지시면은 또 기적이 일어나는 게
네.
음.
또 사람의 인생이다.
와, 그러네요.
진짜 이거는 너무
예, 그래서 그때 방송은
진짜.
감동인데.
아, 아예 그 기억이 안 나요.
어,
어, 네.
음, 네, 그래서 슬픈 일이지만 해피엔딩으로 끝난 일.
지금.
네, 진짜
네,
네,
해피엔딩으로 끝난.
그러네요.
최초 공개했어요.
희망을.
와, 너무 감사해요. 제 유튜브에서 이런 얘기를 또
어. 그러니까 소중한.
아, 네.
해주셔가지고 진짜 소중한 본인
<laughs>
응.
얘기인데.
아유, 아닙니다.
네.
자, 다음 얘기할게요.
<laughs>
어때요, 어때요? 징크스.
어.
징크스?
음.
아니, 저는 되게 묻은, 징크스 묻어난가 하나 쥐어짜 볼까요?
어, 한번 짜보세요.
음.
뭐가 나올라나.
제가 딱 한 번 방송에서 위험한 적이 한 번 있었어요.
어.
한 번 체한 적이 있어요.
아, 정말.
생방 중에 체해가지고 허리를 못 피겠는 거예요.
먹은 게 체한 거예요? 헉!
어.
막 세게 치는 레슨을 해야 되는데 허리를 못 피겠어가지고 중간에 제가 들어갔죠.
오, 네네네. 오.
그때도 제가 있, 있었죠?
그때 그런가 봐요. 예, 예, 예.
네.
치다 말고 들어갔다고요?
네.
그러니까 그냥 빨리 대략 마무리하고
맞아요.
음.
넘겨버렸어요.
그래서 우리
예.
어.
고경민 프로가 얼굴 작고 팔다리 길고 막 그러잖아요. 내실이 좀 보약을
아.
아, 속이 안, 속이 안 좋다.
많이 먹어야 돼.
아.
아니, 그날 근데 김밥을 제가 엄청 급하게 많이 먹었어요.
보약을 많이. 음.
아.
그리고 나서 이제 체했더니 그날 이후로 피디님이 김밥 먹지 말라고.
음.
네, 그 정도 있습니다.
아, 그래서 김밥을 안 주시는구나, 이제.
근데 그 와중에 또 먹어요.
근데 현장에서 스튜디오에서 김밥을 빨리 많이 먹는 건 저희도 다
<laughs>
아, 맞아요.
마찬가지잖아요. 근데 음, 네, 뭐 이렇게 실한 거.
아, 그래서 한약을 먹어라. 아, 아, 좋은 한의원, 네, 실한 거 하나 먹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오늘 귀한 두 분 모시고 너무 재밌는 얘기 많이 나눴는데요. 이렇게 와주셔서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아, 영광입니다.
네. 그리고 두 분의 활동 앞으로도 너무 기대 많이 할게요. 응원하겠습니다.
오,
아,
감사합니다. 하하.
화이팅!
네.
Unplayable ball을 선언하는 경우에 대해서 많이 헷갈리신 것 같은데요.
난 못 치겠어.
아, <laughs> 아, 벙커 안에 들어가 버렸네.
아.
이렇게 하나, 둘, 여기서.
둘. 오, 근데 홀컵이랑 가까워졌는데, 지금?
잠깐만, 여기로. 홀컵이랑 가까워지면 안 되지.
어. 아, 그렇지.